그게 있어요. 반말의 사회학 제가 알려드릴까요? 반, 아, 존댓말의 사회학? 반말하면 존댓말의 사회학 알려드릴까요? 존댓말이 어떻게 존재할 수 있느냐? 제가 말씀드릴게요. 어떻게 존재할 수 있냐면, 존댓말이, 잘 보세요. 존댓말이 유행할 수 있는 이유는 한국의 존댓말 사회죠. 안 지키면 기분 나쁘기 때문이에요. 근데 이 제가 다시 말씀드릴게요. 안 지키면 기분 나쁜 이유가 뭐냐면 어렵지 않기 때문. 그러니까 어렵지 않기 때문이에요. 어렵지 않기 때문. 존댓말이 어렵지가 않잖아요. 존댓말이 진짜 어려운 거였으면 사람들이 그 기분 나쁠 이유도 없어요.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존댓말의 사회학이랑 겸손이랑 똑같아요. 겸손이랑 똑같은데 존댓말이랑 겸손이랑 똑같이 작용해요. 똑같이 작용. 존댓말이 유행할 수 있는 이유는 안 지키면 기분 나쁘기 때문인데 그 지키는 게 쉽기 때문이에요. 지키는 게. 지키는 게 어렵지 않기 때문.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지키는 게 어렵지 않기 때문이에요. 지키는 게 왜 어렵지 않냐면 존댓말도 그렇고 그 뭐냐 그 이렇게 이렇게 빈말로 떠도는 말들이 지키는 게 어렵지 않아야 많은 사람들이 지킬 수 있고, 지키지 않으면 그러니까 더 기분 나쁜 거예요. 너 할 수 있는데 왜 안 해? 이런 말 들어보셨어? 너 할 수 있는데 왜 안 해? 그러니까 왜 제가 진짜 초초고수, 사회 초고수인지를 이제 알게 되실 거예요. 이런 말 들어보셨죠? 너 지킬 수 있는데 왜 안 해? 기분 나쁘잖아. 왜냐면 너의 책임이에요. 너의 책임. 쉬운데 안 지키는 건 너의 책임이에요. 쉬운데 안 지키는 건 너의 책임. 쉬운데 안 지키는 거에 너의 책임이니까 겸손도 똑같이 작용하는 건데, 그러니까 이제 영식님도 말에 힘이 붙는 이유가 말하는 사람이 아니라 상대방이 책임을 가져갈수록 말이 쉬워져요. 대부분. 이게 이제 빈말이 막 떠도는 거예요, 사회에서. 존댓말도 있고 뭐 겸손도 있고 또 하나가 더 있는데 그 하나를 말하면 이제 또 그 뭐냐 또 그런 게 많이 있어요. 그러니까 반대로 생각하면 이게, 이게 무슨 말이죠? 뭔 말인지 모르겠는데요. 뭐, 어, 알 것 같은데. 그러니까 반대말로 말하면 박영식 분이 이런 말, 그러니까 반대로 말하면 너 페라리 타라 이런 말 안 하잖아요. 자세히 한번 보세요. 너 페라리 타라 왜 이런 말 안 하냐면, 혹시 이런 말 하시는 분 인생의 귀인으로 작용할 수 있을 텐데 왜 너 페라리 타라라고 왜 안 하냐면 이거는 지키기가 어렵다. 그러니까 사회적으로 유행이 될 수가 없어요. 너 페라리 타라. 너 서울대 꼭 가라. 왜냐면 그러면 너가 그러면 그러면 말하신 분이 하게 해주세요 이러잖아요. 그러니까 다시 한번 말하면 이게 겸손이랑 똑같아요. 겸손이랑 존댓말도 사회적인 구성을 자세히 생각해보면 듣기 좋은 말이 생각보다 별로. 그래서 예전에 조선사회에서도 그 선조들이 이런 말 하는 거예요. 듣기 아 좋은 말, 그러니까 좋은 말은 듣기 싫 듣기 싫다. 쓴 말? 몸에 몸에 좋은 거는 쓴 말이라고 하는데 실제로 쓴 말이 더 진실에 가까울 경우가 많아요. 그러니까 보면은 페라이탈 이렇게 안 하잖아요. 그러면 왜냐하면 이 말 하는 순간 지키기가 어려우면 사회적으로 유행이 될 수가 없다. 그러니까 쉬운 말만 하는 거예요. 쉬운 말. 상대방. 그러니까 자기가 책임지지 않을 말만 하는 거예요. 자기가 책임지지 않을 말. 기본적으로 유행이 될 수 있는 말은. 들어보세요. 말 페라이타라 이런 말 들어보신 적 있는지. 사회적.